네, 반갑습니다. 행정사 송범석 대표입니다. 오늘도 저희 카페에 올려주신 글들 답변 드리면서 영상 촬영하고 있습니다. 햇빛 53님, 음주운전 면허 취소 수준 오토바이와 교통사고. 친한 친구의 일인데 제가 정보를 함께 찾다가 이곳 카페를 알게 돼서 대신 쓰게 되었습니다. 음주운전의 사고라니 정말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 음주운전 농도 0.116 나왔고요. 뒤에 오던 오토바이를 못 보고 유턴을 하다가 오토바이가 운전자석 쪽을 박았습니다. 음주운전 처음입니다. 합의를 보려고 하는데 수리비 150에 합의금 500 배달기사였고요. 저의 잘못이니 피해자가 원하는 대로 맞춰주는 게 맞으나 주변에서 오토바이로 심한 사고를 당한 적이 있을 때에도 수리비가 100만원 초반대에 나왔었고 비슷한 경우도 50, 60 나왔던 걸 봤는데 150을 요구하니 견적이 과한 것 같습니다. 수리비를 한번 보긴 봐야겠네요. 이제 오토바이에 따라 좀 다르잖아요. 그죠? 오토바이가 좀 비싼 오토바이가 있을 수가 있으니까 아마 견적서를 한번 달라고 하셔야 할 것 같고요. 피해자가 병원에 잠깐 다녀온 후에 바로 일을 하고 있고 일 때문에 바빠서 통화도 잘 안 된다고 하네요. 통화를 할 때는 본인이 아니라 다른 사람이 받아서 합의금을 요구합니다. 보험으로 처리하고 싶지만 최근 집안 문제로 당장 면책금 400만 원도 없는 상황입니다. 아이고, 그래요. 그런데 제 기준에는 합의 비용을 크게 요구하니 답답합니다. 계속 이야기 중인데 이런 경우 합의가 안 돼서 민사는 보험으로 한다 해도 민사는 해주셔야죠. 형사합의를 하지 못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제가 볼 때 뭐 감옥에 가거나 그런 일은 없고요. 아마 이제 벌금 정도가 조금 높게 나올 것 같은데 인사사고가 있으니까 벌금이 1,000만 원까지 나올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교통사고 처리특례법이 적용이 되면. 그렇다고 뭐 합의를 한다고 해서 뭐 그것이 팍 떨어지거나 그러진 않거든요. 또 그러니까 500의 합의를 본다는 건 좀 과하지 않나 싶고요. 합의금을 한 100만 원 정도나 200만 원 정도에 한다면 조금 온당하지 않나 싶습니다. 그런데 이제 500만 원까지 형사합의를 주기에는 좀 그렇고, 다만 이제 민사합의는 해주셔야 할 것 같고요. 민사합의를 하시면은 민사상 불법행위에 대한 손해배상 책임은 없어지는 거니까 민사합의를 가급적 하시고 형사합의는 조금 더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형사합의를 안 한다고 해서 감옥에 가거나 그러진 않아요. 뭐 이 정도 케이스로. 다만 이제 집행유예까지 나올 수가 있으니까 그건 감안을 하셔야 되고, 집행유예 대신에 벌금이 나온다면은 벌금 한 1,000만 원 정도 예상이 됩니다. 모두다행정사 네이버 카페는 항상 열려 있습니다. 언제든지 질문 있으시면 네이버에 모두다행정사라고 치시고 질문을 올려주시면 제가 최대한 빨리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이 유튜브를 보시는 모든 분들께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많은 도움이 됩니다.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송범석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